한 일 점 오 배 이상, 아, 운동량이 되기 때문에 파워 워킹서부터를, 아, 유산소 운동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, 파워 워킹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가족들에게 조깅을 좀 권하고 싶어요. 왜 조깅을 권하는지 아세요? 제일 쉽기 때문이에요. 시간을 따로 낼 필요도 없고요. 동반자가 필요하지도 않고, 그 다음에 무슨 장비도 필요하지 않아요. 좋은 운동 하나만 갖추시면 돼요. 여러분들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뛰는 운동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어요. 뛰는 운동은요, 산소를 네 배를 쓴다고 그랬어요. 여러분, 산소를 네 배를 쓰면은 활성산소도 네 배가 생긴다고 그랬어요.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몸에, 아, 활성산소가 그렇게 많이 생기게 되면은, 아, 여러 가지 그 이 항산화 시스템에 작동이 돼요. 특히 에스오디라고 하는 superoxide dismutase라고 하는 그런 효소가 유도가 되어서 네 배로 발생하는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것을 어느 정도 차단을 해줍니다.